껴슈 누가. 빨리 와요, 씨. 잠깐만요. 밑으로 내려가시. 아, 빌런이다. 빌런이다, 빌런.
Hi.
우리 기차에 탄다.
나, 아이,
에? 이게 뭐예요?
살려줘요.
<laughs> 더빙, 더빙 살리려고 더빙 밑에 있고.
<laughs> 갈렸어? 누가 밑에 있어. 갈렸어, 씨.
<laughs> 사체로 갈렸슈.
야발. 선체로 갈렸어.
<laughs> 잠깐만, 눈이
이거 어떻게 버려?
버릴 수가 없어.
토마스 기차 같네.
머리 습관이.
<laughs> 아래 더러운 게 이슈.
야, 아예 꼈어.
야, 아래 더러운 게 있어요.
이거
아, 더러워.
<laughs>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
갈아버려, 이 새끼 갈아버려.
아씨.
어떻게든 바로
<laughs> 아래 더러운 게 있어요. <laughs> 보기, 보기 거북해요. <laughs>
이제 시작합시다.
그럽시다.
그 조시가 안 들어오는디?
혹시
아, 도저히 다시 초대하면 돼요. 나도 아까 대박.
<laughs> 아싸, 명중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얄미워.
레이즈 처치.